자, 일단 어, 타블렛을 사용을 하면 어, 아무래도 이제 화면과 이제 앞쪽에 있는 화면과 그리고 타블렛 간에 좀 유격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유격이라고 한다면 실제 그려지는 유격이라기보다는 아예 애초에 화면과 타블렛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갭이 생기겠죠. 그래서 좀 어떤 펜을 움직이는 어떤 어, 움직이는 감각도 그렇고, 아니면은 좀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어떤 이미지 같은 것들도 내가 원하는 어떤 이미지가 좀 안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최대한 어, 타블렛 판과 그리고 어, 판의 움직임 그리고 손가락의 움직임을 최대한 동화시켜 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동화를 시켜줘야 되냐면, 보통 우리가 타블렛 판을 사용을 할 때는 자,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타블렛 판을 사용을 할 때는 자, 여기에 이렇게 키보드 놓고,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타블렛 판을 놓고, 그리고 타블렛을 이렇게 잡고 그림을 그리잖아요. 자, 이렇게 잡고 그림을 그리는데, 이게 보통 이렇게 책상 배율이 이렇게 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모니터, 모니터, 그리고 여기는 어, 키보드, 이거는 타블렛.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면은 아무래도 머리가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어깨가 머리보다 이렇게 한 요 정도쯤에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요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려고 치면은 자, 요렇게 대각선, 키보드는 뭐 요런 식으로 뭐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그림을 그리는데요. 보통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손을 만, 어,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음, 어, 세웅님 반갑습니다. 술 안 깼는데 <laughs> 유튜브 하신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니, 술을 도대체 얼마나 드신 거예요? <laughs> 정말 무슨 고민이 있으세요? 하여튼. <laughs> 자, 그래서 어, 타블렛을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자, 이, 이 그림대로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제 책상을 약간 축소를 해서, 자, 지금 보시면 어, 팔의 기울기가, 자, 약간 더 크게, 음, 약간 더 크게 안 되나? 윈도우 캡처 원, 윈도우 캡처 투 해야 되겠다. 윈도우 캡처 투. 잠시만요. 알이씨 이거를 크게 할게요. 자, 자, 이런 식으로 어, 팔의 위치가 중간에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딱 타블렛의 기울기와 팔, 팔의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직각이 되어야지 가장 자연스러운 그림이 나오는데요. 근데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기본적으로 아까 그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윈도우 캡처 투, 얘를 좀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겠다. 잠시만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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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그림이 되어 있으면 요렇게 대각선으로밖에 팔을 배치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실제로 약간 더 불편해요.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동그라미를 정원을 그린다고 하더라도 약간 더 뭔가 손을 많이 꺾어야 되고, 어, 좀 이렇게 손가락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부담스럽고 손목도 부담이 되고 어깨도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좀 무리가 와요. 예, 솔직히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어, 자세도 안 좋아지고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거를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요 타블렛이 있잖아요. 요 타블렛을 요 손의 진행 방향과 구십 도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자, 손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됐죠. 그럼 이거의 구십 도는 한 요 정도쯤 되잖아요. 요 정도쯤. 요 정도쯤을 이렇게 살짝 틀어서, 자, 요런 방식으로 살짝 틀어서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손의 진행 방향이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앉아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약간은 기울기가 설정이 돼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자, 요 정도로 만들어 주셔서 이제 그림을 그리시면은 지금, 어, 화면에서 보이시는 거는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지만, 이렇게 완전히 정방향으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살짝 기울어져 있지만, 손이 인식하기에는 정말 딱 정확하게 구십 도로 그냥 정방향으로 인식이 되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선을 그을 때 정확한 선을 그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일직선을 그을 때도 마찬가지고 정확한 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선을 그냥 일직선으로 한번 그어보세요. 그냥 완전히 그냥 옆으로 내, 내가 정확하게 긋는다라는 생각으로 옆으로 한번 선을 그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은 올라갔으면은, 자, 이거를 살짝, 어, 너무 키웠네요. 자, 다시 선을 이렇게 싹 그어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이렇게 선을 그었더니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갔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면 다시 이렇게 일직선을 그었을 때 정방향으로 이렇게 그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요런 방식을 통해서, 어, 타블렛의 어떤 기울기나 배치 같은 것들을 이제 나의 손 그리고 나의 움직임에 맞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배치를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선긋기를 연습을 하실 때에도요, 이렇게 기울기를 살짝 대각선으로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선긋기를 연습을 하시는 것이 정확한 선을 긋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어, 화면과 어떤 타블렛에서 느껴지는 유격감이나 아니면은 이질감 같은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옆으로 그냥 선을 긋더라도 평소에 타블렛에다가 선을 그으려고 했으면은 이게 막 요렇게 가던가 아니면 요렇게 가던가 억지로 맞추려고 해서 막 요런 식으로 막 그려지던가 삐뚤삐뚤 하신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먼저 배치를 하고 나서 드로잉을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선이 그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있는 선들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을 이런 식으로 그으실 때는요, 최대한 손가락을 움직여서 선을 긋는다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선도 옆으로 긋는 선, 대각선으로 긋는 선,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한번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괜찮은 각도를 찾았다 싶으면은 그 각도를 기억해 주세요. 이거를 기억하신 다음에 나, 다음번에 이렇게 막 책상 정리를 하다가 어지럽혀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어, 나중에 한 요 정도쯤 하면은 나한테 자연스러운 어떤 기울기가 만들어졌었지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신 다음에 이거를 계속 적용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은 손가락도 그렇게 많이 피곤하지 않고, 어, 장시간 작업하면은 당연히 피곤한 건 당연해요. 근데, 어, 이런 식으로 손이랑 어떤 팔의 타블렛의 기울기를 구십 도로 이렇게 맞춰놓고 작업을 하면은 훨씬 더 피로도가 덜하게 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동그라미를 그리더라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동그라미를 그리실 수 있고요. 네모를 그리더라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화면상의 직각에 맞춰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판형 타블렛을 사용하더라도 어떤 액정 타블렛을 사용하는 것처럼 직감적인 느낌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타블렛과 팔의 구십 도, 요 구십 도를 최대한 생각을 하시면서 타블렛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